광복 이후 대한민국의 역사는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정부 수립을 전후로 정치적 혼란을 겪었고 1950년대엔 6.25 전쟁이 발발하며 나라가 사라질 뻔한 위기를 겪었죠. 이렇게 만신창이가 되어버린 대한민국의 선택은 핵이었습니다. 갑자기 핵이라니 이게 무슨 소린가 싶겠지만 전략적 목적의 핵무기는 아니었고 원자력 발전소와 같이 비군사적 목적의 개발 사업에 관심을 갖게 됩니다. 때마침 전쟁이 끝난 해인 1953년 12월 8일 미국의 아이젠하워 대통령은 유엔 총회 연설에서 원자력의 평화적 이용이란 연설을 통해 평화적 목적으로 핵을 이용하는 나라에 기술을 제공하겠다고 공언하며 국제원자력기구의 기반을 마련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겨우 전쟁이 끝난 대한민국은 왜 원자력에 관심을 갖게 된 것일까요? 이것은 당시 빈약했던 대한민국의 각종 산업과 인프라를 생각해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광복 이전 한반도 전체의 발전량은 약 145만 킬로와트였습니다. 그리고 이 중 남한 지역에서 차지하는 비율은 고작 14%에 불과했는데요. 당시 산업구조상 남한 지역은 농산물과 식료품이 중심이었고 전력을 비롯한 대부분의 광공업은 북한 지역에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이것은 북한에 적대적인 세력이 들어서며 문제가 되었는데, 북한은 우리나라의 정부 수립 직전인 1948년 5월 14일 남한으로의 송전을 일시에 끊어버리는 5.14 단전을 감행하며 우리나라에 심각한 전력난을 초래했습니다. 정부 수립 직후엔 혼란 수습 때문에, 이후엔 전쟁 때문에 후순위로 밀려났을 뿐 발전량 증대와 전력난 극복은 엄연히 대한민국의 중대 사항이었습니다. 이 와중에 미국이 원자력 발전을 도와준다고 하니 이건 못 먹어도 고였습니다. 전후 한국은 복구 사업에 필요한 전력 문제를 의논하기 위해 미국의 사업가 워커 시슬러를 초청했습니다. 그는 한국에 와서 서울대학교 등을 방문해 원자력 발전의 실용화에 대한 강연을 했는데, 당시 이승만 대통령을 만나 한국도 원자력 발전을 해보는 게 좋겠다고 권유했다고 합니다. 그는 휴대하고 다니는 3.5파운드 핵연료 막대기를 보여주며 우라늄은 같은 무게의 석탄보다 무려 300만 배나 더 많은 전력을 생산할 수 있다며 석탄은 땅에서 캐내는 에너지이지만 원자력은 사람의 머리에서 캐내는 에너지라고 대통령을 설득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이에 구체적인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다만 당시 한국의 역량을 고려했을 때 직접적인 연구나 개발로 이어지진 못했습니다. 1957년 국비유학생제도 도입 등 여러 과학자를 선발해 선진국으로 유학을 보내서 원자력 과학자를 양성하거나 연구 추진, 자금 지원 등 핵 역량에 대한 기반을 다지는 수준에 가까웠습니다. 시슬러는 한국이 원전을 갖기 위해선 약 20년 이상의 장기 투자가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런 원자력 발전 관련 이야기들이 핵무기 개발이랑 무슨 관련이 있냐고 할 수도 있는데, 이때 축적하기 시작한 핵 역량이 이후 한국의 핵무기 개발로 연결됩니다. 게다가 이승만 대통령이 순수하게 비군사적 핵에너지에만 관심이 있었다고 단언하기도 힘든 것이, 그는 연구자들을 불러 역량이 강화되면 우리도 원자폭탄을 개발할 수 있는지 묻기도 했습니다.
우리나라가 본격적으로 핵무기 개발 프로그램을 시작한 것은 군사정권 시절입니다. 당시 박정희 대통령은 핵무기 개발 능력을 강화하기 위해 1970년 핵무기를 포함한 첨단 무기체계 연구개발을 담당하는 국방과학연구소와 무기개발위원회를 설립했고, 같은 해 경수로를 건설하며 비밀리에 핵무기 관련 연구도 시작했습니다. 계획은 빠르게 진척됐는데 1972년 5월 10일 연구용 원자로가 완공됐고, 75년엔 프랑스에서 플루토늄 재처리 시설 구매에 합의, 캐나다에선 중수로 공급 계약을 맺었습니다. 이렇게 원자력 설비를 확보한 한국은 설비 운용 기술을 축적해 활용한다면 이제 핵무기까지 몇 걸음 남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일각에선 당시 한국의 과학자들은 이미 핵무기 제조를 위한 이론적 지식과 기술적 전문성을 보유한 것으로 보였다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한국은 핵개발이 꽤 절실했습니다. 과거 한국은 1954년 미국과 상호 방위조약을 체결하며 미국의 핵우산이 제공됐는데, 당시 직접적인 안보 위협인 북한은 물론 소련, 중국처럼 강대국으로 둘러싸인 한국의 관점에서 이 같은 미국의 보호는 생존을 위한 필수 불가결한 요인으로 작동했습니다. 게다가 1.21 사태, 육영수 여사 저격사건, 판문점 도끼 만행 등 1960년대 이후 북한의 과격한 도발이 계속되며 긴장이 고조되고 있었지만 아직 국군의 전력은 북한군에 비해 열세에 놓여 있었죠. 그런데 국제정세는 한국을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미국은 1970년 주한미군 주둔병력을 감축, 1972년엔 미중 수교까지 이러한 흐름은 한국에게 자국의 안보는 스스로 책임질 수밖에 없다는 생각을 더욱 굳어지게 했습니다. 미국은 주한미군 병력 감축 대신 한국군 현대화를 위해 5년에 걸쳐 15억 달러 지원을 약속하며 달래주려 했으나 결과적으로 이 약속은 지켜지지 않았고 한국의 핵개발은 이러한 국제관계 변화 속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1975년 박정희 대통령은 만일 미국이 핵우산을 제공하지 않는다면 한국은 독자적인 핵무기 개발을 시도할 수 있다며 미국을 압박했습니다. 이에 미국은 주한미군을 철수시키겠다며 강경하게 대응했고 경제제재까지 암시했는데, 당시 미국은 한국의 최대 교역국이자 수십억 달러의 외채 공여국이었기 때문에 이러한 압박은 치명적이었습니다. 동시에 미국은 재처리 시설과 원자로 판매에도 직접 개입해 프랑스, 캐나다와 맺은 협상을 무산시켰습니다. 핵무기 완성까지는 수년이 더 필요했지만 당장 눈앞에 들이닥친 미국의 압박은 강력했습니다. 결국 한국 정부는 미국의 압박에 굴복하며 1975년 핵무기 개발 계획을 포기하고 핵 확산 금지 조약에 가입했습니다. 그러나 1976년 당시 미국 대통령 후보였던 지미 카터가 1982년까지 한국 내 미 지상군 및 전술 핵무기 철수를 공약하자 한국 내 핵무기 보유 논쟁이 재점화됐습니다. 당시 대다수의 우리 국민들은 미군 철수가 가져올 파장에 대해 6.25 전쟁 전의 상황을 떠올리며 우려를 나타냈고, 미국은 해군, 공군력을 통해 한반도 방위를 효과적으로 달성할 수 있다고 주장했지만 미국은 압도적 공군력에도 베트남에서 승리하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이어서 1977년 3월 카터 대통령이 공약 이행을 선언하자 한국 정부는 5월 미국에 공약을 철회하지 않는다면 핵무기 개발 프로젝트를 재개하겠다고 압박했습니다.
카터 대통령은 79년 지상군과 전술핵 철수 공약을 철회했고 이후 1979년 10월 26일 박정희 대통령이 피격당하며 한국의 핵무기 개발 계획은 사실상 종결됩니다. 한국의 핵무기 개발은 몇 가지 음모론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가장 유명한 음모론은 12.6 사건 미국 배후론인데 한국 정부와 핵무기 개발을 둘러싼 갈등 끝에 미국의 사주로 벌어진 사건이란 음모론입니다. 다만 이 같은 음모론들은 전형적인 카더라에서 나아가지 못하는 결정적인 증거가 없는 말 그대로 음모론으로 끝났습니다. 한편 핵무기와 관련된 한국의 사건 사고가 완전히 끝난 것은 아니었습니다. 한국이 핵무기 개발을 포기하고 1982년부터 2000년까지 수차례의 우라늄 변환 농축, 플루토늄 분리 관련 실험들을 IAEA에 신고하지 않고 진행했던 사실이 적발되기도 했죠. 이에 IAEA와 국제사회는 2002년과 2003년 두 차례에 걸쳐 활동의 성격 확인을 위한 방문 허가를 요청했으나 한국에서 이를 거부해 한국의 핵 투명성에 대한 의문이 일었는데요. 추후 사찰 결과 일선 연구자들이 정부에 보고하지 않은 상태에서 실험을 강행한 일탈이었으며 한국 정부에선 사태 파악 이후 사찰에 협조했고 실험의 결과물이 핵무기 개발을 위한 것이라고 하기엔 터무니없이 미미해 2008년 한국의 핵 투명성을 공인하며 단순한 해프닝으로 마무리됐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한국은 핵무기를 만들 능력이 있을까요? 현대 대한민국은 세계에서도 손꼽히는 경제력과 과학력, 원자력 기술을 갖춘 나라 중 하나입니다. 국내외 전문가들은 한국의 기술력이면 빠른 시간 내에 핵무기를 개발할 수 있다고 말하며 그러면서도 큰 비용이 드는 만만치 않은 일이라고 말하기도 하는데요. 과거 2015년 찰스 퍼거슨 미국 과학자협회 회장이 미국 내 비확산 전문가와 관료, 의회 관계자들에게 제출한 한국이 어떻게 핵무기를 획득하고 배치할 수 있는가 라는 제목의 보고서에는 한국은 국제 비확산 체제의 강력한 수호자일 뿐만 아니라 미국으로부터 확장 억지력을 제공받고 있어 핵무장에 나서지 않을 것이란 견해가 지배적이지만 동북아 정세 변화 속에서 국가안보가 중대한 위협에 직면할 경우 핵무장의 길에 나설 가능성이 있다 라고 하며 본격적으로 개발에 들어갈 시 5년 이내에 수십 개의 핵폭탄을 만들고 배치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또한 핵개발을 위한 기술력과 경제력을 종합한 한국의 제조 잠재 능력은 세계 10위권으로 평가받는데 한국보다 명백하게 위에 있다고 평가받는 나라는 미국, 러시아, 영국, 프랑스, 중국 정도가 있고 한국은 실질적인 핵보유국으로 여겨지는 이스라엘이나 인도, 파키스탄보다 높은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다만 이것은 말 그대로 핵무기 개발 기술력을 말하는 것으로 핵무기 개발로 인한 경제 제재로 온 국민이 경제적 어려움을 감수하지 않는 이상 핵무장하기는 어려우며 실제로 국방의 상당 부분이 미국과 협조에 중점이 맞춰진 대한민국이 특별한 사건이 발생하지 않는 이상 미국의 반대를 무시하고 핵무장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